비에 흠뻑 젖은 군인들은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다. 방과 장롱을 차례로 뒤졌고 응접실을 거쳐 곡식 창고까지 샅샅이 훑었다. 군인들이 들어와 방 안에 불을 켜자 잠이 깬 우르술라는 그들이 방을 뒤지고 있는 동안 숨을 죽이고서 손가락을 겹쳐 십자가를 만들어 그들이 움직이는 쪽으로 내뻗고 있었다. 산타소피아 들라 피에다드는 메르키아데스의 방에서 자고 있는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에게 위급한 상황을 어렵게 알려주었지만 그는 너무 늦었다는 것을 깨닫고는 그대로 있었다. 산타소피아 들라 피에다드가 방에서 나가 밖에서 문을 걸어 잠그자 그는 셔츠를 주워 입고 구두를 신은 뒤 나무 침대에 걸터 앉아 그들이 오기를 기다렸다. 같은 시간에 군인들은 금세공 작업실을 수색하고 있었다. 장교는 자물쇠를 부수고 들어가 회중정동을 이리저리 비춰보며 작업대와 의자들, 플라스크가 비치되어 있는 진열장, 그리고 각종 도구들을 살폈다. 그는 그 방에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지만 떠보듯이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에게 당신이 금세공을 하느냐고 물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그곳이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의 작업실이라고 대답했다. 아, 그렇군요. 장교는 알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고 나서 방 안에 불을 켜고는 부하들에게 철저한 수색을 명령했다. 부하들은 방을 샅샅이 뒤져 플라스크 뒤쪽에 있는 깡통에서 대령이 녹이지 않고 담아둔 열여덟 개의 황금 물고기를 찾아냈다. 장교는 그것을 작업대 위에 늘어놓고 하나씩 살펴보다가 인간적인 부러움을 드러내며 말했다. 그래도 괜찮다면 제가 하나 가지면 안 될까요? 과거에는 반역의 상징이었지만 지금은 단지 기념품에 불과하니까요. 그는 거의 소년에 가까운 젊은이였지만 호탕한 구석이 있는 사람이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그에게 물고기 하나를 선물했다. 장교는 어린아이 같은 기쁨을 눈빛으로 드러내며 그것을 웃옷 주머니에 넣고 나머지는 다시 깡통 안에 넣어 제자리에 갖다 두었다. 멋진 기념품입니다. 그는 말했다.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가장 위대한 분들 중에 한 분이니까요. 그는 순간적으로 인간적인 면모를 보이기는 했지만 결코 자기의 맡은 바 직분을 소홀히 할 사람은 아니었다. 그가 자물쇠를 채운 메르키아데스의 방문 앞에 섰을 때 산타 소피아 들라 피에다드는 다급하게 말했다. 이 방은 지난 백 년 동안 아무도 살지 않았어요. 그러나 장교는 부하들에게 방문을 열도록 시켰으며 작업실에서와 같이 회중전등으로 방안을 훑어보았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와 산타 소피아 들라 피에다드는 전등의 불빛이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의 얼굴을 비추었을 때 그의 이글거리는 눈빛을 보며 이제 초조함에 시달리던 시간은 끝났으며 새로운 두려움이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장교는 그를 지나쳐 구석구석을 회중전등으로 살펴보더니 상자에 넣어둔 일흔두 개의 변기를 발견할 때까지 싱겁다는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장교는 방 안의 전등을 밝혔다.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는 몹시 엄숙한 표정이 되어 당장이라도 끌려나갈 준비가 되었다는 듯이 나무 침대에 걸터 앉아 있었다. 그의 등 뒤로는 몹시 낡아 너덜거리는 양피지 두루마리가 쌓여 있었고 깨끗이 정돈된 책상과 새 잉크를 넣은 잉크병이 놓여 있었다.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만이 느끼지 못했던 이 방의 공기는 어린 시절에 아우렐리아노 세군도가 느꼈던 것처럼 깨끗하기 이를 데 없었으며 먼지는 물론이고 흠칫 한 군데 없었다. 장교는 유독 변기에 관심을 나타냈다. 도대체 이 집에는 몇 사람이나 살고 있어? 그가 물었다. 다섯 명입니다. 장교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와 산타 소피아 들라 피에다드가 보기에 그 장교는 계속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를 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었으나 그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음이 분명했다.
장교가 부하들에게 말하는 소리를 듣고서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는 그 젊은 장교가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과 같은 눈으로 방안을 둘러보았음을 깨달을 수 있었다. 이 방은 정말로 백 년쯤 사람이 살지 않은 것 같군. 그는 부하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뱀이 있을지도 모르겠어. 방문이 닫히고 나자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는 이로써 자기의 싸움은 끝이 났다고 생각했다. 옛날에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그에게 전쟁이 지니고 있는 매력에 대해 얘기해주며 자신이 겪은 수많은 사례를 예로 들어 보인 적이 있었다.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는 그의 얘기를 믿었다. 그러나 이날 밤 군인들이 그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동안 그는 지난 몇 달 동안의 긴장감과 감옥에서의 비참한 생활, 역광장에서의 공포와 시체를 싣고 가던 기차를 반복해서 생각하면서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이 허풍쟁이거나 바보임이 분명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는 전쟁이라는 어떤 것인가를 설명하는 데는 단 한마디 표현이면 충분할 텐데 왜 그토록 복잡한 설명이 필요한가를 이해할 수 없었다. 전쟁이란 바로 공포 그 자체 아니던가. 그는 메르키아데스의 방에 틀에 박혀 있는 동안 신비한 광원과 빗소리와 자기가 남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의 은밀함을 맛보며 지금까지 누리지 못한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 하나의 걱정거리가 있다면 그것은 사람들이 자기를 산채로 매장해 버리지는 않을까 하는 것이었다. 그는 그 얘기를 매 끼니 식사를 나르는 산타소피아 들라 피에다드에게 했다. 그러자 그녀는 자기가 아주 오래오래 살아서 아들이 먼저 죽는 것을 보고 잘 확인한 다음에 매장하겠노라고 약속했다. 결국 모든 불안에서 노연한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는 메르키아데스가 남겨놓은 양피지의 기록을 해독하는 데 몰두하기 시작했다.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많을수록 공부는 재미를 더했다. 그리고 두 달이 지나자 그는 새로운 형태의 침묵인 빗소리에 익숙해졌고, 이로써 그의 고독을 방해하는 유일한 것으로는 산타소피아 들라 피에다드가 방을 드나드는 발소리뿐이었다. 그래서 그는 어머니에게 음식은 창틀에 놓고 갈 것이며 방문을 밖에서 잠가달라고 부탁했다. 페르난다를 비롯한 식구들은 군인들이 와서도 그의 모습을 보지 못한다는 사실을 안 뒤부터 그가 집안에 있어도 무방하다는 생각에 그의 존재에 대해서 차츰 잊어버렸다.
그가 여섯 달을 방 안에만 틀어박혀 지내는 동안 군대가 마콘도에서 철수하자 아우렐리아노 세군도가 비가 그칠 때까지 말벗이라도 할까 하고 동생의 방문에 채워진 자물쇠를 열었다. 방문을 열자 바닥에 쭉 늘어놓은 몇 차례씩 사용한 것 같은 변기들에서 악취가 풍겼다. 그러나 그 사이에 머리가 벗겨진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는 속을 뒤집는 악취가 진동하는 것에는 개의치 않고 양피지에 적힌 이해하기 어려운 문자를 수없이 반복해서 읽고 있었다. 문이 열리자 그는 고개를 돌려 문 쪽으로 쳐다보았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그의 눈빛을 잠깐 보는 것으로도 그가 중조부와 같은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을 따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삼천 명 이상이었어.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의 입에서 새어나온 말은 이것이 전부였다. 틀림없어. 그들은 모두 역광장에 모인 사람들이었어. 비는 사 년 십일 개월 동안 그리고 이 일 추가로 쉼없이 쏟아졌다. 때로는 가랑비로 바뀔 때도 있어 사람들은 모처럼 새 옷을 갈아입고 비가 갠 것을 축하하려 했지만 그것은 더 억센 비가 퍼붓기 전에 잠깐 동안의 휴식과 같은 것이란 것을 그들은 곧 깨달아야 했다. 하늘에 구멍이 난 것처럼 억수 같은 비가 쏟아졌으며 북쪽에서 몰려온 태풍은 집들의 지붕을 날려버리고 벽을 무너뜨렸다. 농장의 바나나는 모조리 뿌리채 뽑혀버렸다. 아직도 우르슬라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먼 옛날 불면증이 마을을 휩쓸던 때처럼 이제 사람들은 장마라는 질곡 속에서 쉼없이 밀려오는 권태와 지루한 투쟁을 해야 했다. 권태의 포로가 되기 싫어 갖은 묘안을 짜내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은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였다. 브라운 때문에 폭우가 시작되던 날 밤에 그는 사소한 용무로 집에 들렀었다. 페르난다가 벽장에서 살이 부서진 우산을 꺼내주려 했다. 우산은 필요 없어. 그가 말했다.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지 뭐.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은 아니었지만 그는 자기의 말을 어기지 않았다. 그는 옷을 모두 페트라 코테스의 집에 두었기 때문에 사흘에 한 번씩은 빨래가 마르기를 기다리는 동안 홀랑 벗고 있어야만 했다. 그는 지루함을 떨쳐버리려고 집안 곳곳을 뒤지며 수리할 만한 곳을 찾아냈다. 경첩을 고치고 자물쇠에 기름칠을 하고 문고리를 손보고 뒤틀린 문을 고쳤다. 그는 호세 아르카디오 부엔디아가 살던 시대에 집시들이 빠뜨리고 간 연장통을 들고 몇 달 동안이나 집안을 뒤졌다. 그것이 운동삼아 하는 짓이었는지 겨울철에 지루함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었는지는 분명치 않았지만 어쨌거나 그의 튀어나온 배는 술자루처럼 조금씩 줄어들었고 거북처럼 화색이 돌던 얼굴빛은 차츰 가라앉았으며 축 늘어진 턱의 군살도 제거되어 두터운 지방층을 지닌 동물 같던 몸피는 어느덧 사라져 그는 다시금 자기 손으로 구두끈을 맬 수 있게 되었다. 페르난다는 남편이 문을 고치거나 시계를 수리하는 모습을 보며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이 황금 물고기 작업에 몰두했듯이, 아마란타가 수의와 단추 만들기에 빠져들었듯이, 그리고 호세 아르카디오가 양피지를 탐독하는 것과 우르술라가 지난 추억들을 끝도 없이 회상하는 것과 같은 종류의 무엇인가 깊이 침잠하는 나쁜 버릇에 길들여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염려를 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은 그런 한가한 이유를 갖다 붙일 수 없게 되어 있었다. 계속되는 장마로 인해 집안의 모든 것이 남아나지 않는 처지였다. 사흘에 한 번씩 기름을 치지 않으면 기계의 부속품들에서는 곰팡이가 피었고 습기 찬 옷에서는 청동색 이끼가 피어났다. 방 안의 공기는 눅눅하다 못해 물고기가 방문으로 들어와 헤엄을 쳐서 창문으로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였다. 어느 날 아침 우르술라는 까무러칠 것 같은 기분이 들자 죽음의 순간이 임박했다고 느끼고는 들것에 실려서라도 좋으니 자기를 안토니오 이사벨 신부에게 데려다 달라고 식구들에게 부탁했다. 우르술라를 부축하던 산타 소피아 델라 피에다드는 그녀의 등에 거머리가 잔뜩 달라붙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녀는 거머리를 하나하나 떼어내 불에 태워 죽임으로써 우르술라가 거머리에게 피를 빨아먹혀 죽는 것을 모면하게 했다. 그리고는 집 주위에 도랑을 파 물이 잘 빠지게 했고 집안에 기어다니는 달팽이와 두꺼비를 몰아냈으며 방바닥을 말린 다음 침대 다리에 고인 벽돌을 빼내 신을 신고 돌아다닐 수 있도록 했다. 쉴 틈 없이 손보아야 할 일이 많았던 탓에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자신이 노년에 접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그는 흔들 의자에 앉아 어두워지는 하늘을 바라보며 무심히 페트라 코테스를 떠올렸다. 그리고는 이제 페르난다에게 돌아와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 그녀는 이미 나이를 먹어 과거의 아름다움은 남아있지 않고 그 역시 장마 탓이기는 했으나 옛날의 정열은 사라지고 없었다. 벌써 비가 내리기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나는 시점에서 그는 그전 같았으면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무엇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 그는 바나나 회사가 진출하기 전에 함석을 대량으로 마콘도에 들여왔었다. 그것은 빗방울 튀기는 소리를 들으며 그럴싸한 분위기에 젖어들고 싶은 욕심으로 페트라 코테스의 집 지붕을 씌우기 위한 것이었다. 그 방탕의 시절에 온 정열을 바쳤던 그 시절의 추억은 지금 아무런 감흥도 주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광란에 쌓여 젊음의 애욕을 모두 써버리고 그리고 나서 슬픔이나 후회마저도 동반하지 않는 무감각한 휘상에 잠기게 된 것이다. 이것은 지루한 장마가 그에게 사유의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가능한 것이었다. 그는 잠시 동안 연장통과 기름통을 들고 집안일을 돌보면서 자기가 할 수 있었음에도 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도 약간의 아쉬움을 갖고 돌이켜보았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집안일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깊은 성찰과 도덕성의 회복이라는 근본적인 이유에 의한 것은 아니었다. 그것은 먼 옛날 그가 아르키데메스의 방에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양탄자와 어부가 타고 있는 배를 통째로 집어삼키는 고래와 같은 재미있는 이야기책을 읽던 시절의 정서가 장마를 틈타 잠깐 고개를 내민 것에 불과했다.
이 무렵에 어느 날 페르난다가 잠깐 한눈을 파는 사이 어린 아우렐리아노가 방에서 뛰쳐나와 할아버지인 그의 눈에 띄게 되었다. 그는 당장에 그 아이의 출생 비밀을 간파해버렸다. 그는 아이를 이발시키고 옷을 입히고 식구들의 낯을 익히도록 했다. 그러면서 아이의 튀어나온 광대뼈와 움푹한 눈에서 고독의 그림자를 읽어내고 그 아이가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의 핏줄임에 틀림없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페르난다는 마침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오랫동안 자신의 입게 될 자존심의 상처만을 염두에 두느라 힘겨워했고 그 답답한 심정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느라 애를 썼지만 뾰족한 수가 없어 속만 태우고 있었던 것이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가 이처럼 손자가 생겼다는 사실을 기쁘게 받아들일 줄 알았더라면 번민의 고통에서 일찌감치 벗어나 일 년 전의 사실을 밝히고 홀가분해질 수 있었을 것이다. 어느덧 일을 가는 나이가 된 아마란타 우르술라는 느닷없이 나타난 조카를 장마의 지루함을 잊게 해주는 장난감쯤으로 여겨 즐거운 기색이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매매의 침실에 처박아둔 채, 매매의 침실에 처박아둔 채 지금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영어판 백과사전을 생각해내고는 두 아이들에게 그림과 동물 사진을 보여주었고 나중에는 먼 나라의 지도와 유명한 사람들의 사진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그는 영어를 전혀 몰랐으므로 사람이나 도시 이름 등의 고유 명사를 제외하고는 내용을 읽을 수 없었으므로 아이들이 호기심에 들떠 질문을 하면 생각나는 대로 지어다 이야기나 전설을 들려주어야만 했다. 페르난다는 비가 그치기만 하면 남편이 정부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다.